다 함께 사도신경으로 신앙 고백드립니다. 전능하사 천지를 만드신 하나님 아버지를 내가 믿사오며 그 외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사오니 이는 성령으로 잉태하사 동정녀 마리아에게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으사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시며 하늘에 오르사 전능하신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저리로서 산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시리라. 성령을 믿사오며 거룩한 공회와 성도가 서로 교통하는 것과 죄를 사하여 주시는 것과 몸이 다시 사는 것과 영원히 사는 것을 믿사옵나이다. 아멘. 좋으신 하나님, 오늘 새벽에도 하나님 귀한 전으로 인도해 주심을 감사합니다. 늘 하나님과 동행하는 삶이 되게 도와주시고 내가 있는 그 자리에 주님이 함께 하시고 주님이 나를 도와주신다는 사실을 기억하고 그 힘으로 잘 어려움들을 이겨낼 수 있는 믿음의 사람들 되게 하옵소서. 오늘도 말씀해 주시고 우리 성령께서 우리 심령 가운데 깨닫게 해주시고 선한 길로 인도해 주옵소서. 감사드리며 모든 말씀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하나님 말씀 봅니다. 하나님 말씀은 역대하 삼십이 장 일 절로 이십삼 절까지 보시겠습니다. 역대하 삼십이 장 일 절에서 이십삼 절까지 말씀을 한 절씩 교독으로 읽겠습니다. 역대하 삼십이 장 일 절로 이십삼 절까지입니다. 이 모든 충성된 일을 한 후에 앗수르 왕 산헤립이 유다에 들어와서 견고한 성읍들을 향하여 진을 치고 쳐서 점령하고자 한지라.
히스기야가 산헤립이 예루살렘을 치고 그것을 돕고
그의 방백들과 용사들과 더불어 의논하고 성 밖의 모든 물 근원을 막고자 하매 그들이 돕더라.
이에 백성이 많이 모여 모든 물 근원과 땅으로 흘러가는 시내를 막고 이르되 어찌 앗수르 왕에게 가서 땅 물을 얻게 하려 하고.
히스기야가 힘을 내어 무너진 모든 성벽을 보수하되 망대까지 높이 쌓고 또 외성을 쌓고 다윗성의 밀로를 견고하게 하고 무기와 방패를 많이 만들고
이에 지휘관들을 세워 백성을 거느리게 하고 성으로 광대한 자와 자들에게 무리를 모으고 왕을 위로하여 이르되.
너희는 마음을 강하게 하며 담대히 하고 앗수르 왕과 그를 따른 온 무리로 말미암아 두려워하지 말며 놀라지 말라. 우리와 함께 하시는 이가 그와 함께하는 자보다 크니
그와 함께하는 자는 육신의 우리와 함께 하시는 이는 우리의 하나님 여호와시라. 반드시 우리를 도우시고 우리를 대신하여 싸우시리라 하니 백성이 유다왕 히스기야의 명령을 말미암아 안심하니라.
그 후에 앗수르 왕 산헤립이 그의 온 군대를 거느리고 라기스를 치며 그의 신하들을 예루살렘에 보내어 유다왕 히스기야와 예루살렘에 있는 모든 유다 무리에게 말하여 이르기를,
앗수르 왕 산헤립이 이같이 말하노라. 너희가 예루살렘을 에워싸워 있으며 무엇을 누리려 하느냐.
히스기야가 너희를 꾀어 이르기를 우리 하나님 여호와께서 우리를 앗수르 왕의 손에서 건져내시리라 하거니와 이 어찌 너희를 주림과 목마름으로 죽게 함이 아니냐.
이 히스기야가 이르되 산헤립 왕 조상들을 슬퍼하여 버리고 유다와 예루살렘에 명령하여 이르기를 너희는 여호와 한 제단 앞에서 예배하되 그 위에 분향하라 하지 아니하였느냐.
나와 내 조상들이 이방 모든 백성들에게 행한 것을 너희가 알지 못하느냐. 모든 나라의 신들이 능히 그들의 땅을 내 손에서 건져낼 수 있었느냐.
그의 조상들이 진멸한 모든 나라의 그 모든 신들 중에 누가 능히 그의 백성을 내 손에서 건져내었기에 너희 하나님이 능히 너희를 내 손에서 건지겠느냐.
그런즉 이와 같이 너희는 히스기야에게 속지 말라. 꾀임을 받지 말라. 그를 믿지도 말라. 어떤 백성이나 어떤 나라의 신도 능히 자기의 백성을 나의 손과 나의 조상들의 손에서 건져내지 못하였나니 하물며 너희 하나님이 너희를 내 손에서 건져내겠느냐 하였더라.
산헤립의 신하들도 곧 여호와 하나님과 그의 종 히스기야를 비방하였으며
산헤립이 또 편지를 써 보내어 이스라엘 하나님 여호와를 욕하고 비방하여 이르기를, 모든 나라의 신들이 그들의 백성을 내 손에서 구원하여 내지 못한 것 같이 히스기야의 신들도 그의 백성을 내 손에서 구원하여 내지 못하리라 하고,
산헤립의 신하가 유다 왕으로 꾀를 꾸리되어 예루살렘 성 있는 백성을 놀라게 하고 괴롭게 하여 그 성을 점령하라 하였나니.
그들이 하나님의 예루살렘의 하나님을 비방하기를 사람의 손으로 지은 세상 사람의 신들을 비방하듯 하였더라.
이러므로 히스기야 왕 아모스의 아들 선지자 이사야와 더불어 하늘을 향하여 부르짖어 기도하였더니
여호와께서 한 천사를 보내어 앗수르 왕의 진영에서 모든 큰 용사와 대장과 지휘관들을 멸하신지라. 앗수르 왕이 낯이 뜨거워 그의 고국으로 돌아갔더니 그의 신의 전에 들어갔을 때에 그의 몸에서 난 자들이 거기서 칼로 죽였더라.
이와 같이 여호와께서 히스기야와 예루살렘 주민을 앗수르 왕 산헤립의 손에서 모두 예루살렘에서 구원하려 하사 하늘로 보호하시니.
여러 사람이 예물을 가지고 예루살렘에 와서 여호와께 드리고 또 보물을 유다왕 히스기야에게 드린지라. 이후부터 히스기야가 모든 나라의 눈에 존귀하게 되었더라. 아멘. 오늘 읽은 말씀의 일 절 시작은 히스기야가 이 모든 충성된 일을 한 후에 이렇게 시작하면서 그 다음 이야기가 뭐냐, 전쟁을 만난 이야기를 합니다. 개혁을 했는데 개혁하고 났더니 그 다음에 평탄한 길을 걸어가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평안을 주시고 뭐 복을 주시고 그래서 잘 사는 것이 아니라 개혁을 했더니 전쟁이 일어났다, 더 큰 어려움이 찾아왔다라고 하는 것을 성경이 오늘 우리에게 이야기해 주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우리도 그렇죠. 오늘 새벽에 기도해야지 하고 새벽 예배하고 딱 말씀 듣고 기도도 하고, 아 그래 이제 오늘 힘있게 살아야지 딱 그랬는데 오늘 이제 하루 동안에 더 힘든 일고 어려운 일들이 찾아오게 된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오늘 이 이야기가 이제 열왕기 상에, 열왕기 하에도 기록되어져 있는데, 이런 우리가 역대 상하는 거듭거듭 말씀을 드립니다만, 이게 누구를 위해서 기록되어졌냐면 바벨론, 그러니까 나라가 망하고 어, 포로 생활하는 그들에게 우리 역사는 이랬다, 아, 다시 한번 돌아보면서 신앙의 좋은 교훈들을 잡아서 위로해주고 격려해주는 의미에서 기록된 이야기입니다. 그러니까 좋은 이야기만 기록되어져 있어요. 믿음을 주는 이야기, 용기를 북돋아주는 이야기만 기록되어져 있고, 전체적인 내용 가운데 있어서 어떤 실수한 점이나 실패한 점들은 여기 전혀 기록되어 있지 않습니다. 아, 이제 한번 아, 낙심해서 어떻게 살아가야 되지 하는 사람들에게 자꾸 실패한 이야기 해주는 것보다도 어, 이 사람이 이렇게 해서 잘 됐더라, 성공했더라, 하나님의 복을 받았더라 하고 좋은 점, 우리 신앙의 좋은 교훈을 계속해서 이야기하는 것이 역대기 기자의 기록 목적이기도 합니다. 그래서 이제 열왕기하에 기록된 내용하고 어, 이 역대기에, 역대하에 있는 내용하고 좀 종합해서 오늘 잠깐 이야기를 하려고 하는데, 뭐냐면, 그럼 사람은 그 어디에도 완전한 사람이 없어요. 완전한 믿음을 가진 사람이 없습니다. 아, 다윗 이후로 개혁을 잘한 왕 두 사람을 꼽는데, 우리 지난주에 살펴봤던 요시야하고 그 다음에 히스기야인데, 이 히스기야에게도 실수가 있고 실패가 있어요. 그 실수와 실패가 이 앗수르하고 나라와 연결되어지게 되는데, 정리해보면 이런 이야기입니다. 오늘 말씀 가운데 시작은 어, 개혁을 하고 난 다음에 앗수르가 쳐들어왔다. 앗수르가 쳐들어왔을 때에 히스기야는 그 신하들과 함께 논의를 해서 이 앗수르가 어, 더 깊이 들어오지 못하도록, 저들이 물을 얻어먹지 못하도록 어, 우리가 물을 막아버리자, 망대도 세우자, 성을 견고하게 해가지고 적과 싸우기 위해서 모든 준비를 다 했습니다. 그런데 이 앗수르가 너무 세요. 왜냐하면 이 앗수르가 북이스라엘도 망하게 한 나라고 어, 오리엔트 지역을 최초로 통일한 아주 강한 나라입니다. 강한 군대를 가지고 모든 나라를 다 정복하고 난 다음에 그 다음에 이제 유다, 어, 이게 정복하는 건 일도 아니잖아요. 부딪혔는데, 아, 하나님 의지하면, 믿음으로 나가면 어, 하나님 우리를 이기게 해주시겠지. 근데 져요. 져요. 그러니까 히스기야가 한 일이 뭐냐면, 히스기야가 라기스를 이 앗수르가 쳤을 때 이 라기스를 치니까 열왕기하 이제 십팔 장 십구 장에 기록된 내용 가운데 보면 히스기야가 달려가서 산헤립에게 무릎을 꿇습니다. 아, 내가, 내가 잘못했습니다. 원하는 대로 다 줄 테니까 제발 이 전쟁을 좀 멈춰 주십시오. 그래서 성전이고 궁전에 있는 모든 은과 금 다 갖다 바칩니다. 조공으로. 믿음으로 나가야 되는데, 담대하게 나가야 되는데 이 히스기야가 어, 무너지는 거예요. 믿음을 지켜내지 못하는 거예요. 그러면 조공을 갖다 바쳤으면 그걸로 끝나야 되는데, 저는 항상 히스기야 이야기를 들을 때마다 항상 생각나는 그 옛날 전래 동화가 있어요. 떡 하나 주면 안 잡아먹지. 호랑이가 떡 하나 달라고 그래서 떡 하나 주고 떡 하나 주고 떡 하나 주고 있는 떡 다 주고 나니까 그 다음은 잡아먹잖아요. 앗수르 왕이 그럽니다. 어, 성경이 왜 개혁한 후에 이 전쟁 이야기를 하냐면, 개혁은 옳은 일입니다. 하나님 앞에 충성한 일이었어요. 하나님 앞에 잘한 일이었어요. 근데 그 뒤에 어려움이 오거든요. 근데 그 어려움의 목적이 뭐냐, 왜 전쟁이 일어났느냐를 오늘 성경이 분명하게 이야기해 줍니다. 뭐냐면, 야, 너희 나라가 개혁을 했는데 너희가, 너희가 모든 산당들을 다 제거하고, 열왕기하 십팔 장에 정도 정확한 내용이 나와 있어요. 너희가 모든 산당들을 다 제하고 어, 하나님만을 섬기기로 작정하고, 그리고 너희가 모든 개혁을 했는데, 근데 너희 하나님 너희를 지켜줄 것 같느냐?
그 어떤 나라도 내 손에서 그 나라를 지켜낸 나라가 없다. 모든 나라들이 다 신을 믿었는데 그 신들도 다 무너졌고 그 모든 나라도 다 망했고 너희도 예외는 아니다. 너희 하나님이 내 손에서 건져낼 수 없다라고 하는 게 앗수르 산헤립 왕의 이야기예요. 결국 이 전쟁의 목적이 뭐냐면 하나님이 하시고자 하는 일을 가로막는 거죠. 방해하는 거예요. 이거 못한다, 안 된다, 재뿌리는 거예요. 그런데 히스기야도 사람이기 때문에 저는 이제 이 말씀 묵상하기 전에 아, 히스기야가 왜 그랬을까? 참 믿음이 없다 이렇게 이야기를 했는데, 아, 요즘 이제 나이 들어가면서 인생을 조금 경험하다 보니까 이해가 돼요. 이해가. 이런 어떤 사람도 쉽게 그렇게 배반하는 사람이 없어요. 왜 성전에 있는 은금이며 궁전에 있는 은금을 갖다 주느냐? 누구를 생각하는 마음에서 그랬을까요? 히스기야가. 누구를 생각하는 마음으로? 백성들이죠. 자기 잘 먹고 잘 살겠다고 자기 목숨 부지하려고 그런 것이 아니라 원하는 대로 다 들어줄 테니까 내 백성 건드리지 마라, 그런 의미 아니겠어요? 하나님의 뜻대로 하고자 했던 그 왕이 누구를 생각하냐면 백성들을 생각하게 됐을 때 항상 우리가 고민하는 게 그거잖아요. 참 힘들고 어려운 문제들 앞에서 우리가 무너지는 믿음을 지켜야 되는데 왜 자꾸 세상으로 돈 벌러 나가냐면 누구 생각해서 그러는 거예요? 자식들 생각해서, 자식들 굶기지 않으려고, 세상 사람들, 세상 친구들한테 조롱거리 되지 않으려고 그렇게 그 생각하는 마음 가운데 세상으로 나가는 거잖아요. 히스기야도 똑같은 거예요. 백성들을 생각하게 되니까 아, 내가 괜히 이런 일들을 해가지고 백성들이 힘들어진 거 아닌가? 나 하나 희생하게 되면 백성들이 좀 잘 됐으면 좋겠다라고 하는 마음 가지고, 그게 뭐 뇌물이라고 하면 조공이라고 하면 그렇게 해서라도 이 백성 지키겠다라고 하는, 물론 그게 믿음이 아닌 선택이었지만 근데 그 일들을 통해서 겪게 되는 건 뭐냐면 끝없이 갖다 줘야 된다라고 하는 거죠. 이게 해결책이 아니다라고 하는 거예요. 해결책이 어디서 나오게 되는가? 그래서 오늘 말씀 가운데 보면 이제 이 역대기는 좋은 이야기 하는 거잖아요. 이 히스기야가 조공 바친 이야기, 바벨론에 가서 뭐 이렇게 막 바벨론 신하들이 왔을 때 왕궁 보여주고 막 자랑하니 그런 게 역대기는 쏙 빼놓습니다. 오늘 성경의 이야기는 뭐냐면 그런 과정들을 겪고 난 다음에 아, 이게 아니구나라고 하는 것을 깨닫게 된 그 자리에서 아모스의 아들 이사야 선지자를 불러서 함께 하나님 앞에 나가서 기도합니다.
기도밖에 없다라고 하는 거죠. 기도밖에. 하나님 앞에 그렇게 간절하게 기도하게 될 때에 은금으로도 안 됐고 내가 당신에게 충성하겠습니다. 충성을 맹세해도 안 된 그 일이 하나님 앞에 기도하게 되니까 하나님께서 이 앗수르 안에 자중지란이 일어나게 일어나게 되는 거고, 크게 자기들끼리 싸우고 크게 패해가지고 하나님의 군대가 치게 되니까 패해서 돌아갔다가 자기 몸에서 난 아마 자식들에 의해서 죽임당한 것 같아요. 그래서 결국은 이 전쟁이 그렇게 끝납니다. 뭘로 끝났을까요? 기도로 끝났어요. 기도로. 말씀을 한번 정리해 본다라고 하면 오늘 역대기 기자가 낙심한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포로로 생활을 하게 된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권면하고 가르치는 것은 뭐냐면 결국은 승리의 방법만 가르쳐 주는 거잖아요. 그 승리의 방법이 뭘까요? 힘들고 어려운 일들 만났을 때 잘했어요. 정치적으로 또 뭐 군사적으로 망대도 세우게 되고 전략도 짜고 즉각 즉각 대응했어요. 근데 그 즉각한 대응이 상대방의 더 큰 힘에 의해서 무력하게 되니까, 내가 열심히 준비했는데 이게 그게 모든 것이 다 무너지게 되니까 그 속에서 히스기야가 백성들에게 설교도 했어요. 뭐라고 이야기했냐면 칠 절 팔 절 말씀 가운데 너희는 마음을 강하게 하며 담대하게 하고 앗수르 왕과 그를 따르는 온 무리로 말미암아 두려워하지 말며 놀라지 말라. 우리와 함께 하시는 이가 그와 함께하는 자보다 크니 그와 함께하는 자는 육신의 팔이요 우리와 함께 하시는 우리의 하나님 여호와시라. 반드시 우리를 도우시고 우리를 대신하여 싸우시리라 하매 백성이 유다왕 히스기야의 말로 안심하니라. 그리고 기도하는 자리로 나가는 거죠. 성경이 오늘 우리에게 가르쳐 주는 것은 우리가 승리하는 길은 어디에 있느냐? 개혁을 끝까지 이루어가는 길은 어디에 있느냐? 반드시 그 개혁을 반대하는 세력도 있는데 여러분, 우리가 해야 될 일은 하나님 원하시는 대로 나아가야 되고 백성도 지켜야 되지만 그 백성을 지키는 건 누가 하시느냐? 하나님이 하신다. 하나님이 하신다. 개혁을 해서 성공한 사람도 있고 그걸로 끝나는 것이 아니라 개혁을 하고 난 다음에 실패도 겪어요. 비난도 겪습니다. 조롱도 겪습니다. 비판도 겪어요. 근데 그 속에서 우리가 해야 될 일은 하나님 앞에 기도하는 것. 기도의 자리로 나아가는 것. 그래서 하나님이 도와주시고 하나님이 일하시도록 순종하는 것. 그럴 때에 진정한 개혁이 이루어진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성공하는 것만이 아니라 우리는 완전한 사람이 없잖아요. 아, 마음이 흔들리기도 하고 약해지기도 하고 이게 맞나 싶기도 하고 어, 했던 것보다 더 큰 어려움을 당하게 될 때 후회가 되기도 하고, 아, 괜히 내가 이거 자초해서 내가 사람들 고생시키는 거 아닌가, 그런 마음도 들지만 충성된 일 후에 만나게 되는 어려움은 하나님 그 일을 통해서 하나님만이 우리의 도움이 되신다. 끝까지 하나님을 신뢰하고 끝까지 가는 게 충성이다라고 하는 것을 오늘 성경이 우리에게 가르쳐 주는 겁니다. 개혁했으니까, 믿음으로 결단했으니까, 용기를 냈으니까 그냥 쭉 편안하게 가는 것이 아니라 거기에 우리의 그 용기를, 그 믿음을 시험해보는 더 큰 시험이 있는데, 그런데 성경은 오늘 우리가 읽은 말씀 마지막 절 우리 같이 한번 읽어볼까요? 이십삼 절 읽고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함께 읽겠습니다. 시작. 여러 사람이 예물을 가지고 예루살렘에 와서 여호와께 드리고 또 보물을 유다왕 히스기야에게 드린지라. 이후부터 히스기야가 모든 나라의 눈에 존귀하게 되었더라. 전쟁을 만난 그 일, 때로는 믿음이 연약해서 끝까지 믿고 기도하고 나가는 것이 아니라 세상 사람들처럼 뇌물 갖다 바쳤어요. 조공 바쳤습니다. 앗수르 왕께 충성도 맹세했어요. 실패잖아요. 그런데 그 실패를 통해서 아, 이 길이 아니구나. 내가 가야 될 길은 하나님밖에 없구나라고 하는 그 실패를 통해서 깨닫게 되니까 실패한 다음에 기도의 자리로 나갔을 때에 하나님 앞에 기도하니까 하나님이 앗수르의 손에서 건져주시고 그렇게 비판하고 조롱하던 산헤립은 하나님이 심판하셔서 죽게 만드십니다. 그 일로 인해서 오늘 성경은 내가 실패하는 과정 속에서 잃어버렸던 것도 보물을 다시 얻었다고 그랬잖아요. 다른 나라에서 보물을 갖다 줬다고 그랬잖아요. 내가 믿음으로 바로 서니까 내 연약함 속에서 잃어버린 것도 하나님 채워주시고 그 실패를, 그 전쟁을 이겨낸 사람으로 세상 모든 사람들로부터 존귀하게 여김을 받게 되더라. 그게 어디에 있느냐? 기도에 있다고 합니다. 기도. 오늘 이 새벽에 여러분 기도하시고 때론 넘어질 수도 있지만 그래서 우리가 위로가 되는 거예요. 히스기야 끝까지 그 역대기에서 보여주는 것처럼 그냥 좋은 모습들만이 아니라 열왕기에서 실패한 모습도 있었지만 그 실패한 것을 극복하고 다시 하나님을 찾으면서 역대기는 뭐라고 이야기했냐? 히스기야가 존귀한 사람이 되었다. 우리의 삶이 그런 삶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믿음으로 잘 이겨내시고 넘어질지라도 넘어진 자리에서 다시 기도의 자리로 나아가서 하나님의 놀라운 은혜를 경험할 수 있는 우리 모두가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부탁드립니다. 우리 찬송, 찬, 그 씨씨엠 가수 찬, 찬양하겠습니다. 이제 역전되리라. 우리 기도에 대한 찬양 함께 하겠습니다. 기도를 멈추지 마라. 눈앞의 상황이 마음을 눌러도 원망치 마라. 너의 입을 지켜라. 저들은 너의 입을 보고 있다. 마음을 뺏기지 마라. 내가 널 도우지 않는단 소리에 너의 모든 게 모든 게 불리해도 너는 기도를 계속해라. 너 기도를 멈추지 마라. 내가 너의 그 모든 상황을 바로 역전시키리니 너 기도를 멈추지 마라. 내가 잠시도 쉬지 않고 모든 걸 지켜보고 있으니 바로 역전되리라. 다시 한번 고백합니다. 기도를 기도를 멈추지 마라. 눈앞의 상황이 마음을 눌러도 원망치 마라. 너의 입을 지켜라. 저들은 너의 입을 보고 있다.
마음을 뺏기지 마라. 내가 널 도우지 않는단 소리에 너의 모든 게 모든 게 불리해도 너는 기도를 계속해라. 너 기도를 멈추지 마라. 내가 너의 그 모든 상황을 바로 역전시키리니 너 기도를 멈추지 마라. 내가 잠시도 쉬지 않고 모든 것 지켜보고 있으니 바로 역전되리라. 오늘 말씀 생각하면서 또 이 찬양의 가사를 생각해 보면서 오늘 찬양의 가사가 오늘 딱 말씀과 딱 연결되는 말씀이에요. 기도를 멈추지 마라. 눈앞의 상황이 마음을 눌러도 원망치 마라. 마음을 뺏기지 마라. 내가 널 도우지 않는다는 소리에 내 모든 상황이 불리해도 기도를 계속해라. 히스기야가 한 일을 산헤립이 비판합니다. 하나님이 너희를 지켜준다고? 하나님이 너희를 내 손에서 건져내준다고? 야, 웃기지 마라. 그러면서 모든 것들을 자기 힘을 다 과시하는데, 그럼 히스기야가 실패도 하고 실수도 하고 잘못된 선택도 하지만 그 잘못된 선택조차도 자기 욕심이 아닌 백성들을 생각하는 마음에서 그게 우리의 유혹인 거예요. 끝까지 믿음으로 나가야 되는데, 근데 하나님은 우리가 실수하고 실패했을지라도 그곳에서 다시 하나님을 찾으면, 다시 하나님을 신뢰하면 하나님이 도와주신대요. 오늘 새벽에 하나님 그 어떤 상황 가운데도 마음 뺏기지 않게 하시고 마음을 지키며 기도하는 자리로 나아가게 하시고 우리가 하나님 앞에 기도한 것들, 때로는 실패를 통해서도 하나님 깨닫게 해주시고 그 실패를 잊어버릴 수 있도록 더 큰 승리를 주시는 하나님이신 줄 믿습니다. 마음 흔들리지 않게 하여 주시고 믿음을 잘 지켜낼 수 있는, 기도의 자리를 지켜낼 수 있는 우리 모두가 되게 하시고 우리가 기도한 것 하나님 들어주시고 하나님 응답해 주시옵소서. 우리 함께 통성으로 하나님 앞에 기도합니다. 사랑 많으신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오늘 새벽에도 하나님 앞에 나와 기도합니다. 하나님, 기도하라고 하십니다. 근심하지 말고 염려하지 말고 낙심하지 말고 모든 상황이 불리하다 할지라도 되는 것 없고 오히려 세상이 더 큰 소리를 하고 우리를 위협한다 할지라도 하나님 믿는 믿음의 마음이 하나님 흔들림 없게 하여 주시고 혹 흔들려서 넘어졌다 할지라도 다시 일어나게 하시고 하나님 간절하게 하나님을 찾는 그 기도의 자리로 나갈 수 있는 우리 모두가 되게 도와주시옵소서. 하나님, 이것도 해보고 저것도 해보지만 아무런 소용이 없고 오히려 시간도 버리고 돈도 버리고 모든 것이 다 무너져 있을 그때에 하나님밖에 없다는 것을 깨닫는 그때에 하나님 우리가 기도하는 자리로 나아가며 하나님 앞에 그 모든 것들을 맡기며 하나님의 도우심을 구할 수 있는 우리의 믿음이 되게 도와주시옵소서. 하나님, 히스기야도 개혁을 이루었지만 하나님 더 큰 어려움에서 낙심하고 또 더 큰 어려움 가운데 백성들을 생각하는 그 마음에서부터 실수도 하고 실패도 합니다. 하나님, 그런데 그 속에서 깨닫고 하나님밖에 없다는 것을 생각하고 이사야 선지자와 함께 하나님 앞에 부르짖을 때에 하나님이 건져주셨습니다. 잃어버린 것 찾게 해주셨습니다. 그 이름을 더욱